지금까지도 보병은 전쟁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보병은 제한적이지만 자신의 천적인 전차와 장갑차 같은 기갑전력, 공격 헬기에 대항할 수 있으며 적국의 영토를 점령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이기 때문에 육군의 핵심이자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 육군은 세계 삼, 사위를 두고 중국과 다툴 정도로 막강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다음으로 많은 삼 점 오 세대 전차와 세계 이, 삼 위권의 포병 전력은 한국 육군이 아시아 최강급임을 똑똑히 증명합니다. 우리의 주적인 북한 육군이 한국 육군보다 두세 배 이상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세계 최강급 전차와 자주포인 케이투와 케이나인을 다수 보유한 한국 육군에겐 추풍 낙엽처럼 쓸려나갈 예정인데요. 애초에 호랑이에게 들개 몇 마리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상에 걸맞지 않게 한국 육군은 지금까지 보병의 장고루 투자가 지나치게 미흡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동남아에 속하는 태국군 보병들과 비교했을 때 전장 환경을 고려해도 딱히 한국군이 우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특히 총알로부터 심장 등의 급소를 보호해주는 방탄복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않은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데요. 물론 국가의 운명이 걸린 총력전에서 보병은 소모품 취급을 받고 있지만 한국 육군은 그 경향이 너무 심했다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불행인지 다행인지 한국의 저출산이 갈수록 심화되어 한국 육군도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최소 십일만 명 이상이 감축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국방부는 한국의 이런 현실을 감안해 소총 하나만 쥐어주던 과거와 달리 전방은 물론 후방에 있는 모든 사단에게 특수부대에 준하는 무장을 통해 소수 정예화로 탈바꿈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군대에 입대하면 특수부대원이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징병제 국가입니다. 그 이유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한과 전쟁을 치른 지 육십 년이 훌쩍 지났으나 언제든 전쟁이 재개될 수 있는 휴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여성과 노인까지 노동적위대라는 부대에 차출하여 대놓고 고기 방패로 사용하는 미친 집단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정상적인 민주주의 국가라 인명피해에 민감한 것은 물론 저출산까지 심해졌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국군 장병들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에서의 시가전이 주를 이루는 현재 미국을 필두로 많은 강대국과 선진국들은 자국 보병의 전투 능력 향상과 인명피해 감소를 위한 미래 보병 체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세계 육 위의 군사 강국인 대한민국도 그 대열에 합류했으며 워리어 플랫폼이란 이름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워리어 플랫폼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삼 단계에 걸쳐 육군의 모든 부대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우선 일 단계는 후진국과 다를 바 없던 일반 보병들의 장비를 특수부대에 준하는 수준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최전방과 특수부대에만 지급했던 전투용 장갑과 안경, 무릎 및 팔꿈치 보호대는 물론 야간 투시경과 총기 부착물들을 드디어 기본 보급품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거기다 전방에 있는 세 개의 사단을 시작으로 모든 부대에게 신형 방탄복과 방탄 헬멧을 제공하기 때문에 장병들의 생존율 또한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참고로 저 장비들의 비용을 생각하면 일 인당 삼백에서 사백만 원을 투자하는 것이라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개인의 기량으론 비교할 바가 못되지만 장비의 수준만 따진다면 극단적으로 무려 수십만 명의 특수부대원이 탄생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음 이 단계는 통합형 전투체계인데요. 일 단계보다 더욱 발전했으며 경량화한 전투장비와 장구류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는 일체형 전투체계입니다. 드디어 한국 육군이 보병을 쓰고 버리는 소모품이 아닌 한 명 한 명을 하나의 무기 단위로서 체계화하는 작업입니다. 또한 전반적인 신체 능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exosuit 같은 물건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육군에서 장비를 제공할 때 충성마트 구매 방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병사에게 전용 쿠폰이나 봉급 계좌로 돈을 송금하면 해당 장병은 원하는 회사에 장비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업체들 간의 경쟁을 통한 자발적 품질 상승과 군납 업체의 비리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현재 이 방식은 민간 군사기업과 미군에서만 사용하고 있는데 보수적인 성향이 강한 한국 육군이 채택한다고 하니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한국 육군의 주적인 북한 육군의 보병들과는 비교가 불가능한데요. 그들은 방탄복은커녕 군복조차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며 일 년 동안 사격훈련에서 세 발도 채 쏘지 못한다는 사실은 매우 유명합니다. 오히려 북한 특수부대와 비교해도 기량 차이는 알 수 없지만 전투 장비와 장구류 쪽에선 중국산 짝퉁이 전부인 북한보다 한국이 월등합니다. 하지만 전쟁에선 아무리 적더라도 사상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코 방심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워리어 플랫폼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사업을 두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며 비꼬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지금이라도 국방부가 장병들의 장비 개선에 관심을 가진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전쟁이 일어나도 워리어 플랫폼 사업을 통해 열 명 중 세네 명이 전사할 수 있는 걸 한 명 이하로 감소한 것이나 다름없으니 여러모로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군 장병들은 이십 대의 청춘을 바쳐 국가를 수호하는 만큼 장비뿐만 아니라 군대 내의 복지도 지금보다 훨씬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이